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예입니다. 오늘은 어그타제트 신발 리뷰를 해볼 건데요. 제품 뜯어보면서 가격이나 구매처 그리고 어그 다른 모델들도 한번 살펴볼 예정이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꼭꼭 챙겨봐 주시고 좋아요, 구독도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제가 산 이제 어그 신발입니다. 박스 패키징은 되게 심플해요. 그냥 이렇게 어그 로고가 딱 있고 사이즈 부분? 저는 6 사이즈를 샀습니다. 그래서 열어보시면은 짜잔! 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안에 보시면은 신발이랑 엉키지 않도록 고정되어 있는 종이가 있고 어그 신발 안에는 이렇게 형태 무너지지 말라고 신발 종이 같은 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어그 신발이랑 그리고 이렇게 세계 인터내셔널이라고 있는 이런 걸 주네요. 품번이랑 바코드, 품질보증서. 오, 이것도 같이 주는 거 보면은 정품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보면은 세계 인터내셔널 이렇게 붙어있거든요. 그래서 좀 정품 같은 거 걱정 안 하게끔 좀 포장돼 있는 것 같아서 좋네요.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건 뭐지?
옆으로 잠깐 치워두고 이렇게 해서 신발 종이를 한번 빼볼게요. 신발 종이는 빼두면은 안에는 이렇게 양모로 되어 있어요. 푹신푹신? 안에도 두툼하게 양모가 들어가 있어서 되게 뽀글뽀글하고 귀여운 느낌이 납니다. 딱 보기만 해도 되게 따뜻해 보이지 않나요? 최근에 날씨가 엄청 추워졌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거를 구매한 지 거의 한 한 달쯤 됐어요. 왜냐면은 어그 신발이나 이 부츠들이 되게 빨리빨리 매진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샀고요. 제 신발을 먼저 보여드리면은 정면은 이런 모습이고 측면에서 봐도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그래서 홈페이지 착샷 보니까 이렇게 청바지 같은 거랑 코디해도 너무 이쁘더라고요. 굽도 이렇게 있고 그래서 뒷모습은 이런 모습이고 코케트랑 다르게 뒤에까지 이렇게 털도 있고 밑에 이렇게 발목 부분에 받쳐주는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밑창은 이렇게 어그 로고가 박혀있고 근데 만져봤을 때 되게 탄탄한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 좀 가벼워요. 왜 다른 벽돌 신발 같은 거 신으면은 엄청 무겁잖아요. 발 떨어질 것 같고. 근데 얘는 되게 가벼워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또 이거가 되게 쉽게 닳아가지고 보강 작업을 따로 밑창을 맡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저도 조금 고민 중이긴 한데 일단은 보강 작업은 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한번 신은 모습도 지금 보여드릴게요. 착용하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잡고 이렇게 나와 있고 되게 귀엽죠? 그래서 이렇게 착용한 모습까지 보여드렸고요. 지금 한참 추워져서 딱 신고 다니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레그워머도 많이 신더라고요. 작년부터 저도 사고 싶었는데 딱 마음에 드는 게 애매해가지고 못 샀거든요. 이번 겨울에는 꼭 득템을 해서 또 신고 다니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좀 귀여운 바라클라바들이 있거든요. 이런 거랑 같이 코디하면 특히 얘는 또 색깔이 맞아가지고 코디 잘해서 입으면 진짜 귀여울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얘는 아니다. 저는 이 제품 구매를 가격은 193,970원에 구매했어요. 한 달 전쯤에 사가지고 한 15%, 20% 할인 받아서 샀어요. 그래서 지금은 거의 정가인 것 같더라고요. 무신사에서 보니까. 그래서 구매도 무신사에서 했습니다. 구매하기 전에 정품이 아닐까 좀 걱정되긴 했거든요. 근데 다행히 지금 열어보니까 이것까지 있는 거 보니까 굳이 정품 걱정은 많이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또 무신사 홈페이지에 떡하니 이제 정품 수입한다고 적어뒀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 미국 어그랑 호주 어그랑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어그 가격이 엄청 싸다 싶으면은 이게 미국 어그가 아니라 호주 어그일 수 있대요. 둘이 거의 비슷하다고는 하는데 미국 어그가 호주 어그보다 상표 등록도 먼저 하고 퀄이 좀 좋다는 그런 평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2배 이상 미국 어그가 좀 비싸다고 해요. 그래서 퀄이 더 좋다고는 하는데 아니라는 평도 있어가지고 뭐가 맞는 건지는 제가 나중에 호주 어그를 구매한다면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제품으로 19만 원대에 구매했고 SI빌리지 쿠폰 같은 것도 많이 뿌리더라고요. 특히 신규 가입 그런 걸로. 그래서 그런 거 잘 찾아봐서 할인 많이 받아서 사시면 좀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고민했던 모델들도 좀 같이 보여드릴게요. 코케트, 디스케트, 미니 부츠가 있는데 일단 코케트부터 보여드리면은 코케트는 밑창이 되게 얇아요. 그리고 완전 슬리퍼 같은 형태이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타제트랑 다른 점이 타제트는 이렇게 뒤에 받쳐주는 부분이 있고 발목을 잡아주는 부분이 그래도 조금 있거든요. 근데 코케트는 그게 아예 없어요. 그래서 약간 헐떡헐떡헐떡 거릴 수 있고 그리고 시립다고 하더라고요. 겨울에 엄청 추운 날은 코케트 신으면은 그 발목 뒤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되게 시려웠다고 하는 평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타제트 산 것도 있고요. 근데 코케트가 아무래도 작년부터 나왔던 모델이다 보니까 인기도 많고 리뷰도 많고 그래가지고 좀 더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코케트랑도 고민을 했고 근데 디스케트랑 코케트가 좀 비슷하거든요. 근데 얘네들 차이는 로고가 이제 코케트는 로고가 이렇게 앞쪽에 있어요.
이렇게 앞쪽에 있는데 이 디스케트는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옆에 로고가 있어요. 이 옆에. 근데 저는 이렇게 가운데 있는 게 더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에 로고가 없으면은 이렇게 없는 이런 모양이거든요. 근데 뭔가 로고가 있는 게 더 귀엽지 않나요? 뭔가 동글동글한 느낌도 나고 그래가지고. 그리고 디스케트가 굽이 더 높더라고요. 근데 대신에 디스케트를 제가 자세히 보니까 여기 이쪽 부분에 어그 로고가 딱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신발만 있을 때는 되게 귀여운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신으면 어차피 이 부분은 가려서 안 보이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고민했던 모델들은 이런 거였고, 보니까 이 코케트는 색깔도 좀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제가 특이하게 봤던 게 오렌지 레드 브라운인가? 그런 특이한 컬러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신기해서 구경해보긴 했었고, 이제 타제트는 블랙 컬러도 있어가지고 좀 고민하긴 했거든요. 근데 저는 어그 제품이 아직 갖고 있는 게 아니라서 그냥 딱 어그 하면 떠오르는 이런 기본 아이템을 사고 싶어가지고 얘를 구매를 했고, 블랙 컬러는 약간 저런 식의 신발을 신고 다니는 느낌일 텐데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시크하기도 하고 제가 all black 코디도 많이 입다 보니까 그런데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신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실제로 좀 착용해봤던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좀 집에서 그래도 신고 다녀봤거든요. 은근히 이렇게 발이 하면서 이게 들리거든요. 이 부분이 살짝 이렇게 빠져나와요, 발이. 그래가지고 저는 이렇게 밑에가 이렇게 잡아주니까 그런 거 없이 딱 맞게 이렇게 다닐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살짝 아쉬웠어요. 근데 물론 예뻐서 신는 신발이지만 또 편하면 좋. 근데 이게 막 뾰족구두 같은 건 아니니까 좀 편했으면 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는 이 뒷부분 들림이 있었다. 그래도 좀 일찍 구매한 탓에 좀 저렴하게 구매하기도 했고 보기만 해도 너무 귀여운 거 있죠. 저 이 신발 신을 생각이 엄청 신나잖아요. 오늘 이렇게 왕창 교복처럼 신고 다닐 어그의 타제트 신발 리뷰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많이 많이 소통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을 먹으면서 제가 또 다음 영상을 만들 수 있는 힘을 얻으니까요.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어? 뭐라고? 신발 다 팔렸다고?